여기까지 지원 나오신 거예요?
네. 네.
아, 이제 좀 있으면 오픈이네요.
네, 항상 이때가 제일 긴장돼요. <laughs> 어제는 아직 오픈한 게 아닌데 저희가 밑준비하고 있는데 드, 들어와서 족발 돼요 하고 들어온 사람이 한 일곱, 여덟 팀 있었거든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그리고 더, 더 신기한 거는 저희가 네이버 플레이스 등록해놨잖아요.
대박 나는 거 찍어야 되는데.
네이버 예약을 오픈 이벤트 이틀 동안 잠깐 꺼놨어야 되는데 깜빡한 거예요. 근데 어제 보니까 예약이 두 개가 들어와 있는 거예요. 오픈 날.
어.
<laughs> 그래서 급하게 예약 막아놨어요.
오늘 예약 지금 들어와 있어요, 이미?
두 팀 그 닫기 전에 들어와서 두 팀은 지금 어쩔 수 없이 해놨어요. 그래서 어제까지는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.
아,
<laughs> 아, 근데 또 이제 지금 저녁이 아직 안 돼서 고요하니까 또 긴장되고.
좀 약간 후달려 보이시는. 아, 여기 티비 달려 있지 않았어요?
맞아요. <laughs> 동탄에서 남는 티비 여기 점주님한테 중고로 사오셔라 해서 저희가 옮겨드렸거든요. 근데 딱 켜봤더니 액정이 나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부랴부랴 에이에스 보냈는데 삼성 에이에스에서 가져가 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오픈 이벤트 하는 걸 어쨌든 이틀 동안은 계속 어딘가 붙여놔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현수막도 부랴부랴 준비해 왔는데 급하게 하다 보니까 시안을 그 동탄점 오픈 날짜 시안 그대로 출력을 해버려요.
아.
<laughs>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박스로 그냥 대충. <laughs>